정 할머니는 이렇게 말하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자꾸 말문이 막혀요. 어제 했던 얘기를 오늘 또 하고요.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잊어버리기도 해요.
노년의 건강박사 강정원입니다. 치매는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서서히 조용히 우리 뇌를 잊어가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말도 진실입니다. 치매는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팔십삼 세 치매 초기 환자였던 정모 할머니의 사례를 통해 뇌를 지키고 기억을 붙드는 다섯 가지 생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저 강정원이 팔십칠 세에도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밀 습관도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 할머니는 이렇게 말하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자꾸 말문이 막혀요. 어제 했던 얘기를 오늘 또 하고요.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잊어버리기도 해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분의 생활 루틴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정모 할머니의 일상은 이랬습니다. 기상 후 바로 소파에 앉아 티비 켜기. 아침 식사 후 혈압약 복용 후 다시 소파로 이동. 외출은 일주일에 한두 번, 그것도 병원이나 마트. 하루 종일 말하는 시간은 십 분 미만. 취침 전까지 대부분 수동적 화면 시청. 검사 결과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 초기였습니다. 치매로 가는 길목 아직 되돌릴 수 있는 시기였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사용하는 뇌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쓰지 않으면 진짜로 잊혀집니다. 뇌는 퇴화보다 단절이 먼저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세포가 나이 들면서 죽어서 기억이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뇌과학은 말합니다. 기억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연결이 끊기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그 연결은 생활 자극으로 유지됩니다. 말하기, 듣기, 계획 세우기, 새로운 경험. 이 모든 것이 뇌의 연결망을 깨어있게 만듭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은 노년기에도 새로운 습관을 팔 주 이상 유지하면 해마기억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활성도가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 할머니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우리가 기억을 잃는 게 아닙니다. 기억할 기회를 잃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의 오 단계 치매 예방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아침에 거울 보며 나는 오늘도 새로 배운다라고 소리내어 말하세요. 자기암시는 뇌를 학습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둘째, 하루에 하나 새로운 단어를 외우고 써보세요. 신문, 책, 티비 뉴스에서 처음 보는 단어 하나만 정해 반복하세요. 새로운 단어는 새로운 시냅스를 만듭니다. 셋째, 매일 십오 분간 손을 쓰는 활동을 하세요. 글씨 쓰기, 수세미 뜨기, 음식 재료 손질 등 정교한 손 움직임은 전두엽과 해마를 자극합니다. 넷째, 일주일에 한 번 처음 가보는 길을 걸으세요. 익숙한 길은 뇌를 편하게 만들지만 낯선 길은 해마를 깨어나게 합니다. 다섯째, 하루 십 분 이상 대화하세요. 대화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기억, 감정, 사고, 반응이 모두 연결되는 뇌 종합 훈련입니다. 가능하다면 전화통화보다 직접 마주보는 대화가 더 효과적입니다. 처음엔 어르신도 힘들어 하셨어요.
이 나이에 뭘 배우나요? 금방 다 잊어버릴 텐데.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잊는 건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뇌가 오늘도 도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달 후 할머니는 손녀의 생일을 기억했고 할머니가 직접 쓰신 손편지를 선물하셨습니다. 손녀 이름도 글자 하나 틀리지 않고 썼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해마 주변의 활성도가 확실히 증가했고 인지기능 점수는 세 개월 만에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습니다. 치매는 당신의 기억을 잊게 만들지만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는 잊게 만들지 못합니다. 제가 팔십칠 세에도 매일 논문을 읽고 환자 이름을 잊지 않고 진료할 수 있는 이유는 매일 뇌에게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오늘도 배운다. 내 뇌는 아직 젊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이젠 나도 나이 들었어 라고 스스로를 멈추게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기억은 신뢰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훈련하겠다고 결심할 때 뇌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의 루틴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단어 하나, 걸음 하나, 말 한마디가 당신의 뇌를 다시 깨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